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임상입니다. 오늘은 die라는 동사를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Die라는 동사는 완곡하게 표현하면 pass away라는 뜻이에요. 근데 decease는 법률 용어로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Starve나 stewpan은 굶어서 죽다라는 뜻이고 swelter는 더워서 죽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1번 I'm dying for a supercar. 요거는 dying이 슈퍼카 때문에 죽고 싶다라는 뜻은 아니고 몹시 슈퍼카를 갖고 싶다라는 의미로 사용할 때 dying for 이렇게 해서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2번 die hard. 옛날에 die hard라는 영화도 있었는데 die hard는 좀처럼 죽지 않는, 끈질긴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Die Hard라는 영화에서 브루스 윌리스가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노출이 많이 되는데 그래도 좀처럼 죽지 않고 끝까지 살아남는 그런 뜻의 영화였습니다. 그 다음에 3번 die to the world는 세상적으로는 죽었다라는 뜻이니까 결국에는 세상을 등지다, 속세를 떠나다라는 의미입니다. 네 번째, the engine is starved of fuel. 엔진이 연료 때문에 굶주리고 있다라는 뜻으로 이것은 결국에 연료가 떨어졌다라는 뜻입니다. 자, 다섯 번째, in a swelter. In a swelter는 아까 swelter이라는 동사, 더위로 죽다라는 뜻에서 파생된 단어로 몹시 흥분되어 그리고 땀이 많이 나는 이란 뜻이 있습니다. 이렇게 죽음이라는 의미에 대해서 미국 사람들은 여러 가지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휘라는 것은 이 단어를 다 알고 있다고 해도 그 언어를 격식에 맞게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럴 땐 die를 써야 될지 pass away가 나을지 decease인지 starve, stewpan인지 swelter인지 이런 거를 많이 연구해서 말하거나 영작할 때 이것을 참조해서 쓰기를 바라겠습니다. 공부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 See you next time.